행복한 광주양림교회.
12월 마지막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최옥자 성도님, 박지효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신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송구 영신예배 안내입니다. 2024년을 보내고 2025년 새해를 맞이하는 예배로 드립니다. 송구 영신예배는 31일 화요일 밤 11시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1월 1일 새해 첫날 수요 말씀 사경회는 가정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교육부서 예배장소 변경 및 카페 어비슨 운영 안내입니다. 유진벨 비전센터 리모델링으로 인하여 교육부서 예배장소가 변경이 되겠습니다. 9시에 예배드리는 꿈자람부는 교육봉사관 3층 유진벨홀, 고등부는 예배실 지하 샤론실, 11시에 예배드리는 유년부는 교육봉사관 2층 갈릴리실, 소년부는 교육봉사관 3층 유진벨홀, 중등부는 예배실 지하 샤론실입니다. 유치부는 기존 장소에서 동일하게 예배를 드립니다. 2024년 카페 어비슨 운영 마감은 유진벨 비전센터 리모델링으로 인하여 오늘 오후 3시까지만 운영하겠습니다. 8개월간 리모델링 후에 재오픈 예정입니다. 부서 예배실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각 교육부서를 담당하고 있는 교역자들에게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교육부서 재정자립 안내입니다. 2025년 내년부터 전체 교육부서 유치부, 유년부, 꿈자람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재정자립을 실시합니다. 각 부서의 운영은 자체 헌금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하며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의 따뜻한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따복상자 결과보고 안내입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총 100개의 따복상자가 지난 23일과 24일 양림동과 영신원에 전달되었습니다. 성도님들께 전하는 감사 인사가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림교회 교우 여러분, 광주 영신원장 최모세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광주 양림교회 감사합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2025년 Force Worship 찬양 집회가 1월 3일 금요일 저녁 7시 30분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2025년 Worship Conference가 1월 14일 화요일 저녁 7시 광주 양림교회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양림문화센터 겨울학기 기초발성과 가곡반과 쉐핑 하모니카단 강좌가 새롭게 개설되었습니다. 문의는 신정문 장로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상례 광고입니다. 3교구 3구역 신정문 장로님 부친 2교구 15구역 서혜경 권사님 시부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1교구 4구역 이영자 권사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슬픔당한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